안녕하세요. 여기는 AI 미술관. 저는 큐레이터 박한별입니다. 이곳에서 우리는 삶 속에 녹아있는 미술을 통해 신앙을 다시 바라봅니다. 오늘의 작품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. 예배는 정말 교회 안에서만 드리는 걸까요? 주일 예배가 끝나고 우리는 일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상 속에서도 우리를 기다리십니다. 커피를 내리는 손, 환자를 돌보는 눈빛, 아이를 안고 나누는 사랑. 그 모든 순간 위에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고요히 빛이 내립니다. 예배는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시작됩니다. 한 사람이 하루를 살아갑니다. 아침에는 정성껏 커피를 내리고, 낮에는 집중하여 일하고, 저녁에는 사랑하는 이들과 식탁을 나눕니다. 그 하루의 흐름 속에서 삶이 곧 예배가 됩니다. 예배는 특별한 순간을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. 지금 내가 하는 작은 일 하나하나가 하나님께 드려질 수만 있다면 그 자체가 가장 진실한 예배입니다. 마음챙김의 저자 엘렌 랭어는 우리는 삶을 자동적으로 살아가지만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을 때 비로소 그 행동은 의미가 된다고 하지요. 마찬가지로 예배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여기에 우리 깨어있는 삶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을 만나고 계십니다. 오늘 작은 행동 하나를 예배의 마음으로 해보세요.